어? 인사. 너네 둘이 맞춰서 인사. 자, 뒤로 돌아. 받으면서 인사.
편집 앱으로 옮기고 그 갤러리에서 그거 삭제하면 정보 없음으로 뜬다.
응.
편집 앱에서 나.
아, 수랑 항상 입술이 조색 아니야? 아, 왜? 근데 왜 나한테는 그렇게 이쁘다고 말을 안 해주고? 야, 빨리 내 거 앨범에 빨리 써. 야 이거 나 너 모자이크 해야 돼? 아니.
너한테 맞아 좋아.
지금 앉았습니다. 지금 9시 23분이고. 야 유튜브 너네 얼굴 다 나왔다. 이따가 10시에 시작합니다. 저희 졸업식.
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하면 어, 이제 비로소 진정한 나를 찾는 시기가 되는 것 같아요. 14회 졸업식을 시작하겠습니다.
교직 생활을 끝으로
추억의 조각이 되길 바랍니다. 여전히 오늘이 졸업식이라는 것이 와닿지 않습니다. 당장 내일도 변함없이 우리가 성북구에서 만날 수 있을 것 같은.
갑자기 교장 선생님이 오세요. 야 김동민 크게 불러. 야 수아 크게 불러. 알지?
우미니 브이로그 찍는다.
저희 지금 졸업식 끝나고 다시 반으로 가는 길입니다.
Hi. 저희 썰팸.
네, 저희 광란의 졸업식을 해서 너무 힘들어요.
썰팸이 드디어 모였어요. 진짜 개 힘들어.
야, 너네 다. 맞아, 채영이는 지금 깔끔하게 차려입고 왔어요.
깔쌈. 슬라임 받으러 옴. 다시.
아, 잠깐만. 야, 나 몰라. 야, 근데 나도 슬라임 보고 싶어. 어, 야, 왜 이렇게 하나 만지고 싶다. 꽃, 꽃도 받았어요.